자, 오백육십일 번이야. 오른쪽 그림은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를 나타낸 것이다. 맞지? 이때 f inverse dot f inverse의 c의 값을 물어보지. 그래서 f inverse dot f inverse의 c의 값을 물어봐. 맞지? 어, 그럼 f inverse의 값을 물어보니까 너네가 주어진 상황에서 y는 fx, y는 x 있으니까 원래 inverse라고 하는 게 뭐 저기 있는 에프엑스를 y는 x 기준으로 대칭하면 되지. 그래서 이렇게 대칭하니까 f inverse가 될 거야. 근데 되기는 하는데 너네가 이 그림을 정확하게 그리질 않거든? 대부분. 이 굴곡진 거를 정확하게 연필로 그릴 수가 없어. 그래서 우리 뭐 저기 있는 저 그림을 f inverse라는 것 자체로 풀지 않고 뭐 에프엑스로 돌려서 풀 거야. 됐어? 따라서 우리는 뭐 fx 저 그림 자체로 풀 거거든. 자, 이제 볼게. 그러면 f inverse에 f inverse의 c지. 그러면 우리는 뭐 안에 거 풀고 바깥에 거 풀면 되지. 그래서 안에 거 먼저 풀어야 되지. 맞지? 그러면 f inverse의 c의 값이 필요해. 그러면 이 값을 모르니 적당한 뭐 L로 let 하는 게 중요하지. 항상 문자 두는 게 중요하다 했어. 그럼 이 말은 f 인버스의 정의에 의해서 f에 L을 넣었을 때 뭐 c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L을 넣었을 때 c가 돼. f에 L을 넣었을 때 c가 돼. 어 그러면 이 c라는 y 값을 갖는 f의 뭐 정의역에 있는 어떠한 원소를 L을 넣으면 c가 되는지를 찾을 거야. 근데 뭐 y축에 c라는 값은 y축에 있을 건데 y축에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잖아. 그럼 이때 뭐로 활용해야 되냐면 우리가 뭐 저기 있는 그래프 중에 특히나 뭐 y는 x, y는 x라고 하는 건 x좌표하고 y좌표가 같지. 여기가 x좌표가 a면 우리가 뭐 여기 있는 그래프 y는 x 위에 있는 모든 점은 x하고 y좌표가 모두 같아. 맞지? 이 점은 x좌표가 a면 y좌표도 a. 여기는 x좌표가 b면 y좌표도 b. 이 점 x좌표가 c면 y좌표도 c. 이 점은 x좌표가 d면 y좌표도 d. 이 점은 x좌표가 e면 y좌표도 e라는 거지. 됐어? 자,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뭐, 아, 적당한 값을 대입해서 y 값이 c가 나오는 거 한번 찾아보자고. 어딨어? y 값이 여기 있네. C가 나오는 에프엑스는 언제냐면 여기잖아. 여기, 여기, 어디? 여기. 즉 x에다가 뭐 d를 넣어버리면 c가 나오네. 맞지? 무슨 말이냐면 f에 d를 넣어버리면 c가 나오지. 이 말은 무슨 말이야? 우리가 뭐 f 인버스의 c라고 하는 거 뭐 d라는 거지. 그래서 l 값이 d지. 따라서 우린 뭐 얘는 안에 있는 게 d가 되고 따라서 f 인버스의 d를 계산하면 돼. 그럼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지. 그래서 f 인버스의 d의 값을 찾기 위해서 얘를 적당한 k로 let 하자고. 맞지? 이 말은 무슨 말이야? f의 뭐 k는 d라는 거지. 자, 적당한 y 값에서 d가 나오는 뭐 적당한 뭐 정의역에 있는 k를 찾아보자고. 자, d가 어디서 나와? D. 자, y의 d 여기 있지. 그럼 이거는 그래프랑 어디서 만나? 그래프랑 어디서 만나? 여기서 만나네. 그렇지? 그래프랑 어디? 여기, 여기 E에서 만나지.
그래프랑 E에서 만나니까 F에 E라는 걸 넣었을 때 D가 되고, 맞지? 따라서 뭐 F 우리가 inverse의 정의에 의해서 F 인버스에 D를 넣으면 E가 된다고. 맞지? 따라서 우리 뭐 F 인버스의 D라고 하는 건 E가 되니까 우리가 뭐 애초에 F inverse F 인버스의 C라고 하는 것은 결과치가 E라고. 따라서 답은 오 번이겠네. 됐나? 끝.